매일 묵상 이십사 년 칠월 구일 화요일 완전한 속죄의 은혜가 주는 자유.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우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으로 완전한 죄 용서를 받은 존재로서 얻게 된 참 자유를 기뻐하며 거룩한 삶을 살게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 절의 진설병은 고운 가루로 만들어진 열두 덩어리의 무교병으로 지성소 앞에 정렬해 놓았습니다. 안식일마다 새 떡을 성소로 가져왔고 거둔 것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곳에서 먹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죄를 용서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된 것은 모두 예수님이 행하시고 이루신 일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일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첫째, 첫 언약의 완전한 성취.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하신 대로 지어진 것입니다. 성전의 모든 요소는 예수님을 예포하며 그곳에서 드려진 구약시대의 제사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유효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해 제한적인 속죄의 한계가 완전하게 극복되었습니다. 둘째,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여심.
첫 언약의 시대에는 지성소에 나아가는 길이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에게만 허락되었습니다. 그러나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위한 제물이 되심으로 인해 완전한 죄 용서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평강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셋째, 죄책감을 벗게 하심. 예수님의 완전한 죄 용서로 인해 더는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죄로부터 참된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허락된 이 은혜를 확신하지 못하면 죄 가운데 방황하게 됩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능력을 굳게 붙잡고 의지하며 사십시오. 예수님이 이루신 온전한 속죄로 인해 우리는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죄의 유혹과 싸워 이기는 일뿐이며 잠시 죄에 걸려 넘어지더라도 자책하거나 무력감에 빠지지 않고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것뿐임을 잊지 마십시오. 삶의 적용. 복음과 율법을 구별하라. 의지가 강하면 신앙도 좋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죄인을 당신의 은혜로 구원하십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것은 죄인의 의지가 아닙니다. 거듭난 사람은 자신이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압니다. 이 은혜는 오직 복음으로 거듭나고 그 복음을 깨달을 때 충만하게 경험됩니다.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복음과 율법을 선명하게 구분한다면 비로소 모든 속박에서 자유하게 하는 은혜를 누리고 신앙이 복음의 은혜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 가기 시작합니다. 온전한 속죄의 효력과 성도의 신분에 대한 의심을 버리고 담대히 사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복음의 능력과 지혜로 죄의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